18,000원이고 요렇게 사이즈 small, medium, large 나옵니다. Small, medium, large 나오고 저는 230인데 small을 착용했거든요. 근데 딱 맞아요. 약간 크게 하시는 언니들은 사이즈 한 사이즈 up을 하셔도 되시고 너무 큰 거 싫어하시면 정 사이즈로 주문 추천드려요. Small, medium, large 나오고 small은 225, 30까지, medium은 235에서 40, large는 245에서 50 추천드립니다. 가격은 할인해서 18,000원. 가벼운 소재예요. 말랑말랑합니다. 요거 지금 저희가 신상으로 가지고 온 쪼리예요. 여름철에 그냥 딱 daily하게 신기 좋고 굽이 있지만 불편하거나 하지 않습니다. 언니들 되게 편해요. 그래서 긴 기장의 바지 같은 거 착용하시거나 약간 굽 있는 통굽의 느낌의 신발을 찾으시면 요거 추천드릴게요. 신상으로 갖고 온 제품이고 할인가 18,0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. 요렇게.